이분들이 시험운이 굉장히 좋거든요. 기술직 준비하셨던 분들, 무슨 기사 막 이런 거 붙는 거.
기능기사 같은 거.
맞아 맞아. 그런 거 그런 거.
이거 거꾸로 뭐 제가 다 알려드린 것 같은데요?
<laughs> 바꿀래요?
자리 바꿔 앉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아,
안녕하세요. 태극신당입니다. 2020년도 하반기 돼지띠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정말 많이 <laughs> 기다리셨죠? 저도 기다렸습니다. 26살 을해생분들은 공부를 하시려고 그러나? 뭔가 준비를 하셨던 게 한 1, 2년 전부터 그런 일들이 있었다고 하거든요.
음,
근데 될 듯 될 듯 하면서 안타깝게 안 되셨던 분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.
네네네.
근데 올해는 이분들이 시험운이 굉장히 좋거든요. 하반기하고 그다음에 내년 상반기까지는 이분들이 시험운이나 자격증 운 같은 게 좋아요.
아,
기술직 준비하셨던 분들 그런 거 있잖아요. 무슨 기사 막 이런 거 붙는 거. 자격증도 뭐 맞아 맞아.
무슨 기능기사 같은 거.
그런 거 그런 거.
네. 이거 거꾸로 뭐 제가 다 알려드린 것 같은데요?
<laughs>
자리 바꿔 앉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바꿀래요?
아, 예. 계속 하십시오.
<laughs> 뒤에 기사 붙는 거 운이 좋아요.
네. 네네.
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기사가 자꾸 나오네요. 뭔 기사 기사 하네요.
네.
기자가 될란가? <laughs> 아재 개그. 그리고 38살 계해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결혼운이 들었어요. 결혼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조금 늦었나? 38살이면?
아, 요즘 뭐 늦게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니까요.
그렇죠.
네.
그래서 결혼하실 분들이 있는 분들은 결혼인이 들어오고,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없었던 분들은 좋은 인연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들어오고, 네, 그럴 것 같습니다.
네. 네.
50살 신해생분들 자식으로 속 썩을 일이 너무 생길 것 같아요.
네.
올 하반기 때는.
음,
50이면 자식들이 몇 살이지?
한 대학생, 고등학생 정도 되지 않을까요?
대학, 그죠, 그쯤 저쯤 되죠.
그렇죠.
그러니까 자식들로 인해서 올해 하반기 때 속 썩을 일이 조금 있을 것 같아요.
네.
가을 오고 이제 겨울에 시험 치르잖아요. 수능 시험.
네. 네.
그런 면에서 그러니까 신해생 부모님들이 그 자식분들은 조금 올해는 어렵다 해요.
네. 음,
그래서 원하는 대학에 못 보낼 수도 있고, 그리고 원하는 것만큼 자식들이 나를 안 따라와 줄 것 같아.
아하. 아,
그리고 이제 사춘기인 아이들도 있잖아요.
그렇죠.
그런 아이들은 올해 하반기 때 조금 사고를 칠 것 같습니다.
질풍노도의 시기네요.
그러니까요. 원래 질풍노도의 시기는 좀 겪어줘야 돼요, 근데.
네.
그리고 62살 기해생분들, 올해 하반기에는 뜻먹은 대로 마음먹은 대로 일들이 다들 잘 진행될 것 같아요.
네. 음,
내가 뭔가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순조롭게 진행된다 해요.
네.
그러니까 내가 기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이거는 잘 될 거다라고 생각했던 그런 일들이 순조롭게 되는 게 아니라, 아, 잘 될까 안 될까 라는 이렇게 고민했던 일들 있잖아요.
네. 음,
그러니까 그런 일들에서 막, 아, 빵 터져 성공해 이거는 아닌데 순조롭게 스무스하게 다들 일들이 진행될 것 같으니까.
음. 의외로 잘 되네. 약간 요 느낌?
네, 맞아요.
음.
의외로 잘 진행될 것 같고 순조롭게 진행이 될 것 같으니까 지금 진행 중인 일에 대해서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
네.
그러니까 안에 갖고 계신 고민들이 너무 많아.
네네네.
걱정을 너무 좀 많이 하시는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태극신당이었습니다.